우리 뇌에는 기억과 학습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치매가 생기면 이 물질이 70%가량 사라진다. 치료제 중 하나는 이 물질이 분해되는 것을 억제해 뇌의 아세틸콜린 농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해준다. 또 다른 치료제는 알츠하이머 치매의 중후기에 사용되는 약물로 신경을 흥분시키거나 손상을 일으키는 물질을 차단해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고 남아있는 신경세포의 기능을 복원하는 효과가 있다.